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감좀입니다. 자, 오늘은 심시티 감 좀 잡아보는 시간 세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 심시티를 이제 본격적으로 도로를 깔아보고, 또 도로를 깔고 나서 이제 주거구역과 상가구역과 공업구역까지 세팅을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사실 딱히 이렇게 막 정해진 게 없어요. 저희가 이제 처음에 하기로 했던 거는 관광도시였죠. 관광도시. 그래서 저희는 관광도시에 초점을 맞춰서 이것저것 관광지를 지으면서 도시를 발전시켜 볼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다시가 아니고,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그렇다면 우리 지금이 아니고,
이 뭔 개소리야!
Let's get it! 자, 좋습니다. 자, 현재 상황은 이렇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상가구역이 이렇게 정해져 있고 주거구역이 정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공업구역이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자, 속도는요, 지금 여기 왼쪽 하단에 보시면 거북이 속도로 되어 있어요. 이 거북이 속도를 치타 속도까지 올려주겠습니다. 다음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땅값이 있고요, 밀집도가 있습니다. 이 밀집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주택이 빌라가 되고 빌라가 아파트가 되는 겁니다. 이 밀집도에 따라서 인구수가 계속해서 늘어나게 될 겁니다. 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참고해서 게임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면은 지금 당장은 뭘 딱히 건들 게 없어 보여요. 그죠? 좀 전기를 더 체크해주고, 전기는 아주 잘 돌아가고 있고, 수도 문제 없고요. 하수 문제 없습니다. 자, 현재 뭐 아무것도 문제가 없고, 그 다음에 자, 여기 아저씨가 얘기하는 거를 조금 주의해 볼 필요가 있어요. 상업구역을 방문하는 쇼핑객이 부족합니다. 쇼핑객이 늘어나도록 주거구역을 더 설정해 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주거구역을 조금 더 늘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주거구역을 늘려줍시다. 일단 현재 돈은 24,000 달러? 달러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24,000원이라고 할게요 그냥. 자, 일단 빚부터 갚아주고요. 자, 빚 갚아주고, 자, 시간당 2,000원씩 벌리고 있습니다. 시간당 2,000원씩. 뭐 일단 지금 당장은 뭐 쇼핑객이 부족하더라도 뭐 크게 뭐 별다른 문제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그냥 흘러가는 대로 조금 지켜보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지나가는 사람들 아무나 데리고 인터뷰 좀 합시다. 좀도둑이 없는지 잘 감시하고 있습니다. 예, 좀도둑이 없는지 감시하고 있대요. 아, 아이 쇼핑 중이에요. 아이 쇼핑 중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사람들도 볼까요?
상점을 깨끗하게 치우고 있습니다. 예, 알겠어요. 예, 열심히 치우시고요. 심부름하고 있습니다. 네, 심부름 잘하시고. 자, 여기 이렇게 한 명 한 명씩 사람들을 클릭을 하잖아요. 이 심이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 이 심들을 하나하나 클릭하면 다 이름이 있어요. 이름이 있고 얘네들이 각자 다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근데 다 심부름을 하네? 얘 너도 심부름하니? 너도 심부름하고. 너는 심부름 안 하네? 그래요. 네, 훌륭하게 해내고 있고요. 네, 쇼핑을 훌륭할 장소들이 있대요. 네네네네. 심부름하고 있습니다. 무슨 여기는 죄다 심부름만 하냐? 네, 심부름하기 바쁜 도시인가봐요. 아주 평화로운 도시입니다. 자, 공장을 좀 늘려주도록 할게요. 자, 이쪽 위쪽은 제가 이제 바다 조금 관광지로 좀 쓸 생각이라서 이 밑에 쪽에다가 조금 더 공장을 지어주도록 할게요. 자, 좋아요. 현재까지는 뭐 진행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돈을 모으는 게 중요해요. 돈을 모아서 주거구역을 늘려주고 또 공장도 늘려주고 이러면서 계속 그 일 반복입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막 이것저것 신경 쓸 게 없어요, 사실. 좀 있다가 되면 이제 막 여기에서 뭐 병원도 짓고 막 소방서도 짓고 하긴 해야 돼요. 근데 지금 당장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일단 구청 먼저 지어주도록 할게요. 구청을 지어주면 그때부터는 이제 지금 여기 보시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여기에 제가 구청을 짓는 순간, 자, 구청의 특징을 좀 보시면 중산층 땅값이 올라갑니다. 서민층, 중산층, 상류층으로 경제력을 바탕으로 얘네들의 세금을 조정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따로 살게끔 해줘야 돼요. 그래서 땅값도 좀 조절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당장 보니까 네, 구청이 없어, 구청을 빨리 지어야겠어요. 자, 구청을 어디다가 지을까요? 일단은 땅값을 올릴 건 아니니까 여기다가 짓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자, 여기다가 구청을 지었고요. 자, 구청을 지었고 도시 이름을 이제 바꾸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아, 예. 이름, 아, 예. 예, 예. 아, 아, 예. 이름 지어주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전 좀 맞아야 해요.
자, 일단 이름은요, 감좀이라고 하죠. 감좀인데, 감좀의 관광도시로 가겠습니다. 감좀의 관광도시. 자, 이렇게 해서 감좀의 관광도시를 만들었고요. 일단 이제 돈도 이제 어느 정도 벌리고 있고요. 자, 세금은 11%까지 올리겠습니다. 11% 괜찮아요. 11% 올려도. 11% 정도는 안 나가더라고요. 사람들이. 나가지 않고 잘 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 크게 로터리 하나 또 지어줄게요.
그리고 조금 웃길 수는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여기는 이제 주거도시. 여기는 only 사람들만 사는 거. 여기는 주택단지. 예, 주택단지. 무조건 주택단지. 자, 여기는 사람들만 살 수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여기를 그냥 싹 다 밀고 여기를 다 싹 다 상가구역으로 바꿉시다. 여기 지금 없애주자. 나중에 괜히 커지면은 이제 막 아까워가지고 못하니까 지금 없애주도록 할게요. 자, 좋아요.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나중에 연결을 해서 여기다가 이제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를 해가지고 요 동그라미에다가는 이제 공업단지를 지어가지고 여기는 상업단지, 여기는 이제 주택단지, 요런 식으로. 아, 컨셉 좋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아직. 아, 아주 좋고요. 일단은 상류층을 신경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뭐라고요? 맥시스맨을 불러와야 합니다. 도시를 좀 더 크게 키워서 그에게 집을 지어주세요. 그럼 우리를 구해줄 겁니다. 아, 그 다음 저는 팩을 샀어요. 팩을 사가지고 짠! 여러분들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프랑스 경찰서. 여기다가는 프랑스 경찰서 좀 지어주도록 할게요. 깔끔하게 지어주고요. 자, 중산층 주거수요 보이시나요, 지금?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시뮬레온 달러같이 생긴 거 하나, 이게 서민층이고요. 요 두 번째 요게 이제 중산층, 요 세 개짜리가 이제 상류층이에요, 여러분. 자, 좀 잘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사실 또 지어야 되는 게 있어. 불이 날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뭔가를 해야 돼요, 여러분. 계속 이게 시민들이 시키는 게 생각보다 많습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생각보다 시민들이 시키는 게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점점 많아진다는 거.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여요? 벌써부터 교통이 이렇게 막힙니다, 여러분. 예. 근데 지금은 뭐, 여기 지금 삼거리에 지금 요거랑 좀 저도 좀 실수를 했는데, 여기 좀 요렇게 해서 그렇거든요. 근데 뭐 이 정도는 감안해 줘야지 뭐. 자, 불이 났어요. 좀 지워줄까요, 이제 조금? 자, 지워주고. 자, 여기다가 이제 편집을 들어가서 경보기 하나 달아줄게요. 경보기를 달아야 돼. 경보기를 달아야 소방차가 빨리 움직여요. 딱 이제 불이 나면 불이 난 즉시 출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네, 좀 달아줄 필요가 있고요. 자, 벌써 집 하나가 싸늘한 채로 발견이 됐습니다. 건물에 화재가 났죠. 제거해주고 방치된 건물. 쇼핑객 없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 계속 이 노가다를 좀 해주셔야 합니다. 야, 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 자, 우습게 봤다가 진짜 리얼 큰 코 다칩니다, 여러분. 네, 우습게 봤다가 큰 코 다쳐요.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심시티 강의 3화 이렇게 잘 마쳤고요. 자, 우리는 다음 시간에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God bless you. Thank you.
감좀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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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좀 잡아라.